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BMW 도이치모터스에서 근무하고 있는 백승훈 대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750e 24년식 Design Pure Excellence 모델입니다. 이번에 연식 변경이 되면서 Executive Drive Pro하고 Comfort Glazing 옵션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현재 저희 성수전시장에서 전시가 되어 있는 전시 차량이고요. 외장 컬러는 블랙 사파이어 컬러입니다. 일반 23년식 모델하고 외형적인 디자인적인 부분하고는 전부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단지 Executive Drive Pro가 들어갔다는 것이 가장 특징적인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현재 그릴에 적용이 되어 있는 Iconic Glow라든지 좌우의 더블 헤드라이트 이런 기본적인 요소들은 전부 다 동일하죠. Design Pure Excellence 모델이기 때문에 하단 보시게 되면은 크롬이 적용되어서 차량이 조금 더 보다 럭셔리한 느낌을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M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범퍼 하단 자체가 대각으로 이어지면서 조금은 투톤 매칭이 되는 듯한 느낌을 가져다 주는데, Design Pure Excellence 모델은 일체감 있는 모델 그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21인치 i7 60 DPE 모델에도 적용이 되는 21인치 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기 포트를 충전할 수 있는 충전 단자입니다. 전기 주행 가능 거리는 전기로만 60km까지 가능하시고, 실질적인 주행을 하시게 되면 70km 이상의 거리를 전기로만 주행을 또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지금 측면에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차량의 전장이 긴 차량이기 때문에, long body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윈도우 크롬 몰딩 라인들이 조금은 더 럭셔리함을 부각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모델은 오토매틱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오토 도어가 적용이 되어서 문을 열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내는 타르투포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되었고, 이외에 아마로네 시트 그리고 블랙 시트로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도어 오픈하고 close 하실 때도 여기 있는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은 지금처럼 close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후면, 측후면 한번 보시게 되면은 750e는 기본적으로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xDrive 모델이고, 이전 세대 모델은 745e 모델이라고 해서 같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데 short body, long body 구분 없이 전부 다 후륜으로만 출시를 했었고, 현재 판매가 되는 신형 모델은 기본 사륜구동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지금 야간에 야외에 지금 현재 눈이 지금 오고 있어서 이런 날은 조금은 더 사륜구동에 특화된 주행 질감을 느끼실 수 있겠죠. 후면 한번 보시게 되면 M스포츠하고 차이점이 하단 범퍼 디자인 말고는 전부 다 동일합니다. 다 동일한 구조를 갖추고 있고, 전면 하단 범퍼와 똑같이 후면 하단에도 크롬이 들어가면서 조금은 더 exclusive하면서 럭셔리함이 강조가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랑 전기차 모델은 엠블럼 주변을 하늘색 띠로 이렇게 포인트가 됐다는 것이 특징이 될 수 있겠고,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현재 525리터의 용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골프백은 가로로도 적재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 여기 안에 있는 홈 자체가 깊기 때문에 가로로도 가능하시고 대각선으로 적재가 가능하십니다. 사실 이런 플래그십 모델들은 2열 시트가 전부 다 전동이기 때문에 따로 2열 시트가 폴딩이 되는 기능은 없습니다. 차량 자체가 굉장히 럭셔리하죠. 예, 럭셔리하고 이번 7 시리즈 모델은 판매도 많이 되고 현재 공격적인 프로모션을 통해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많이들 문의 주시면 제가 좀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Executive 라운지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조수석 뒷좌석입니다. 여기에서 터치 command를 활성화해서 시트에서 이 버튼을 활성화를 하게 되면은 라운지 시트로 활성화가 됩니다. 조수석 앞 시트가 누워지면서 2열 좌석에서 허벅지 받침대가 올라가고, 그리고 조수석 아래에서 또 발받침대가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석을 모티브로 한 시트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현재 신형 7 시리즈는 전부 다 long body로 나오고 있는 게 좀 특징인데요. 740D 모델하고 740i 리미티드 모델은 해당 라운지 시트 옵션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31.3인치의 시어터 스크린. 이 시어터 스크린은 이심이라든지 활성화를 해서 유튜브나 넷플릭스 이런 이제 SNS 이런 매체를 차량 안에서 직접 영화관처럼 이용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런 시어터 스크린의 앞뒤 각도 조절은 물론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현재 우선은 제가 조수석으로 운전석으로 한번 넘어가 보면 지금 한번 보시게 되면 도어를 닫으실 때도 버튼을 눌러 주셔도 되고 아니시면 브레이크 풋페달을 밟으셔도 도어는 닫히게 됩니다. 지금 리무진 시트를 활성화를 하시게 되면은 운전석에서 조수석 사이드미러가 안 보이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활성화할 수 있는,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을 제가 설명을 드리면, 지금 운전석 옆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시트 포지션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이런 시트 포지션들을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세밀하게 조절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운전을 예를 들어서 조수석에 있으신 분이, 운전석에 있으신 분이 하셔야 되는 상황이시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더 세밀하게 조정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시게 되면은 포지션이 조금 더 나오죠. 네. 지금 현재 여기에 그 커버가 있어서, 조금 가리기는 하는데 이쪽에서도 조금 더 세밀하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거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하단으로 내리셔도 되고, 하단으로 내리시게 되면은 포지션 자체가 더 낮아지기 때문에 조금 더 좋은 포지션이 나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핸들 구성 같은 경우에도 M 스포츠는 이제 Y자, 이쪽에 이제 Y자 핸들로 적용이 되는데, 디자인 퓨어 엑설런스 모델은 일반 이제 핸들이 적용이 됩니다. 핸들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디자인은 저는 M 스포츠하고 DP 핸들 전부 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또 전달 드릴 수 있는 내용은 기존의 기어 selector가 있었던 방식에서 toggle 형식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리셔가지고 드라이브 놓고 후진 놓고 파킹 놓고 이렇게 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surround view 카메라 활성화할 수가 있고, 밑에 버튼을 한번 누르게 되면은 구동장치 및 차체라고 해서 iconic sound, 아무래도 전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전기차는 소리가 아예 없잖아요. 근데 iconic sound를 설정을 하시게 되면은 구동을 하시면서 인위적인 가상 사운드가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전기주행, 일렉트릭을 활성화 하시게 되면은 전기로만 주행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우측 이제 하단에 이제 밑에 보시게 되면 56km 보이시죠? 전기로만 56km가 주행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좌측 같은 경우에는 내연기관 휘발유로 176km가 주행 가능 거리가 남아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도심에서 막히는 구간에서는 일렉트릭을 활성화 하셔가지고 전기로만 좀 주행을 하시고, 그러시게 되면은 휘발유 한 방울 또 사용 안 하시고 주행을 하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그리고 일반적인 도로에서는 또 비활성화 하셔가지고 차가 자체적으로 오토로 주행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또 활성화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 기본적인 아이콘 구성들이 다 잘 되어 있고, 기존에도 다 적용이 되었던 옵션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보시면 되고, ambient light 실내 조명 등 또한 조금 더 간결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ambient light 컬러를 총 15가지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 예를 들어서 저는 파란색을 제일 좋아하다 보니까 이 인터랙션 바에서 전달해주는 실내 조명등은 굉장히 이제 육안적으로도 이쁘기도 하지만 좀 확실히 좀 고급스럽습니다. 고급스럽고, 비상 점등을 한번 해주게 되면은 실내에도 이렇게 같이 점등이 처음에는 되는 방식이다 보니까 조금 더 직관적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트 포지션 같은 경우에도 도어에 적용이 되어 있는 버튼들로 통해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어터 스크린, 뒷좌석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이 버튼을 활성화를 하게 되면은 지금처럼 시어터 스크린이 다시 올라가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도 여기서 이제 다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이외에 또 기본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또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자세하게 상담 좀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